아, 구름이 여기서 밥 먹네. 다 먹어가네 그거. 여기에도 한 통 있는데 한 그릇 있어. 많이 먹어. 구름아, 아침 어디 갔다 왔어? 아까 안 보이던데. 다 먹고 또 위에 있는 것도 먹어. 다 먹었네. 캐는 나중에 저녁에 하나 따줄게. 너는 참 오후에 점심시간에 하나 따줄게. 다른 애들하고 다르게. 보자, 우리 또 개 체리 한번 가보자. 체리 일어났겠지. 일어나지 마지. 어? 오늘 이상하게 집안에 들어있다. 아, 나오네. 체리야, 일어났니? 어? <laughs> 아빠 오잖아. 어, 꼬리 흔들면서 반겨야지. 그렇지? 꼬리 조금 흔드네. 또 이렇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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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준비 자세네. 장난 꼬리 흔드는 거. 아이고, 가까이 또, 또, 또. 자, 신발. 그래, 신발 물면 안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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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보자, 밥은 있나? 아, 밥이 없네. 밥 가져와야 되구나. 밥 가지고 들어가기가 겁난다, 들어가려면. 놔두고 다 올라타가지고. 기다려. 이거 밥 가지고 올게. 우리 저기, 삼랑이, 삼랑이든지, 나비, 또치, 조리, 잘 있겠지. 문이 닫혀 있으니까. 말할 때 튀어나가지는 않겠지. <clears throat> 나비야, 아이고, 나비 일어났어? 응. 아이고, 가만있어. 문 열어줄게. 나가야 돼, 나갈 수 있어. 나갈 수 있으면 천천히 나가라. 그래, 무다닥 나가지 말고. 그리고 또치, 또치 뛰어오네. 그래. 아이, 조리도 나오고. 자, 어, 이, 어, 조리 발, 다리가 찌르니? 발. 아이고, 까지, 아이고, 까지 꼴쭉거리네. 저쪽거리 발은 부은 건 조금 빠졌다. 자, 여기 다 있네. 나비야, 아, 아, 아침 일어나서 쭉 기지개 켜고, 또 자, 나, 어, 나비 나가면 안 돼. 조금 있다가 나가. 나 오니까 쳐다본다. 누군지. <laughs> 나비 이렇게 만져보자. 자, 쓰담쓰담. 좋지? 아, 아빠잖아, 그지? 집이 좋다. 아이, 너도 앞에 있구나, 내 앞에. 발 아프면서, 다리 아프면서, 나중에 약 발라주고. 자, 구름아, 나비야. 아침 밥 안 먹었니? 아, 창고 있으면서 먹었어? 몰라, 먹었을지도. 아, 얘는, 얘는 또 올라갔나 봐. 아, 어디 갔지? 저리로 갔나, 일로 갔나, 그건 모르겠네. 아, 헤이, 아, 참, 너 밥 가져와야 된다. 아, 여기 있네. 또치, 또, 또, 옥상에 올라가려고? 어, 나비는 지금 물 먹고. 나비야, 물 많이 먹어. 좋지, 조리는, 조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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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한 발 너무 못 서고 있잖아. 한 다리. 보자, 내가 약도 발라줘야 되고, 이것도. 그럼, 아니, 나비야, 물 먹고. 우리 체리. 체리야, 너 참 밥 갖다 준다. 조금 이따 줄게. 애들 보내고 났어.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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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래, 그 준비. 나한테 장난 공격. <laughs> 장난 공격 준비지. 에? 가까이 가면 장난. 엥, 봐라. 아이고, 아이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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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 저, 아유, 아이고, 자, 자, 아이고, 신발. 뭐, 이거, 이거 또 나, 나, 나 소매. 소매야! 소매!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거, 이제, 이, 쎄가지고, 이거, 이거 빠지지가 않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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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옷 찢었다. 안 찢었나? 그래도 옷이 안 찢기 다행이다. 너한테 걸리면 끝 찢는다. 바지가 있는데 또 찢어질 것 같아. 꼬리 흔드는 거 봐라. 좋았어. 우리 애들, 아, 나비 아직 안 갔고. 나비. 또 쟤는 그 올라갔나? 아, 어디 갔니? 나비야, 벌써 나갈 거야? 나가지 마. 좀 이따가 나가. 어? 좀 집에서 있다가. 에, 얘 봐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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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 나간다고. 나비야, 벌써 나가니? 나비야, 아, 올라가 봐. 아까 먹다 남은 거지.
있는데, 아, 올라가네. 아, 안 보인다. 아, 옆에 가네. 아, 저기다. 그래, 거기서 먹던가. 사료, 캔은 또 저녁에 올 때 줄게. 밤에. 지금 전화 오면 또 배불러서 안 올까? 배고파 밥 생각이 나야, 캔 생각이 나야 올거 다녀. 많이 먹어. 또 지나가는 거 못 보고, 어, 아직 못 봤는데. 어, 어, 조리를 또 괴롭힌다, 지금. 예, 예. 하지마! 조리 지금 너 때문에 지금 다리가 이렇게 하는지 몰라, 지금. 아이고, 이제 한쪽 다리를 못, 못하는 게, 한쪽 발을. 너 왜 저리로 가는 저기 가지 마. 저, 저 녀석 아주 그냥 장난쟁이 괴롭혀. 나도 지금 못 당한다. 쟤, <laughs> 너 언제 철들래? 어, 아참, 너 사러 가줄게. 조금 있어 기다려. 애들 나비 나가는 거 봐야 돼. 어디로 나가는가. 아직 안 나가고 있네. 그, 아, 조리가, 조리는 옆에 여기 있고, 어, 감히 대장한테 가까이 접근을 못하지. 먹을 때는 좀 기다려줘야지. 조금 이따 먹어, 조리야. 저기 나비대장 다 먹고 나면 비켜줄 거야. 나비대장 착하다. 작은, 작은 애들한테는 항상. 어, 또치는 어딜 갔지? 뭐 또 이리로 간다. 또치 이리로 가는가 또 안 보는 사이에 모르겠네. 왔다 갔다 하는 게. 아, 그 아직도 먹고 있네. 조리도, 조리는 앞에 있고 기다리고 가까이 가지. 나는 또 저렇게 먹고 오늘 나오면 또 언제 들어오는지 그때그때 들어오면 참 좋은데 항상 이게 나갈 때 불안해. 가다가 잘못될까. 그나저나 또치를 못 보겠네. 에이, 뭐 그리 뛰어다니니? 아, 또치 저기 있다. 그러니까 그렇구나. 또치야! 아, 저쪽으로 간다. 저쪽으로 갔는데, 요 근처에 있는 모양인데.
아직도 먹고 있나? 아직도 먹고 있네. 비켜줘라, 이제. 조리한테. 언제 나갈지 모르겠네. 나갈 때 잘 봐야 된다. 지금 세 마리, 두 마리를 갖다가 관찰하려니까 알 수가 없네. 지금 또치가 어느 쪽으로 갔는지 모르겠네. 또치 항상 이쪽으로 잘 가. 이래갖고 앞집으로 했어. 가. 나비는 잘 촬영하자. 또치는 잘 오니까 어디를 가더라도. 나비는 한번 가, 요즘은 가면, 어, 어디 있나? 이제, 이제 어디 있니? 이거는 또, 또치고, 또 그건 조리고, 저기, 이것도, 이거는 나비. 아, 다 먹었다. 아, 멋있다. 걸어오는 게. 어, 조리한테 한번 쳐다보고. 어, 나비야. 어, 나갈 거야? 어, 뛰어간다. 천천히 가자. 나비야, 그래. 천천히 가자. 이제 나가는 거지, 너. 나가. 어, 천천히 가자. 나비야. 어, 어, 나비야. 아, 단풍 졌다. 멋지다. 아, 갔다. 나중에 한번 촬영해 와야 되겠다. 나비야. 나비야, 또 나가는 거지? 이제 나가면 언제 또 올 거야? 어, 점, 점심 때 한번 와. 아니면 저녁에라도 꼭, 꼭 데려와. 어? 나비야, 또 저기 어디로 갈 건데, 오늘은? 학교 쪽으로는 안 가지, 이제. 학교에 만날 애 없어, 이제? 나비야, 한번 쳐다봐. 어? 또 일로 슬레이장 한번 쳐다보고, 새로운 거 뭐 나오는가? 먹을 건 없잖아. 그냥 여기 음, 음식 저장장이 아니라서. 잠깐만, 어디 있나? 어? 어, 여기 있네. 아이고, 또 조리가 여기까지 발, 발도 아픈데 여기까지 또 따라 나왔네. 다리도 아픈데. 조리야, 들어가는 오지 마. 저번한테 따라오고. 에이, 나, 나비야? 이리 와봐. 내가 한번 만져보고. 이리, 이리 와봐. 자, 조심해라. 길 건널 때. 차다니는 길이잖아, 그지? 차다니는 길 조심해라. 그래, 아빠 냄새 맡아보고. 글로 가는 거야. 아이고, 조리가 또 여기까지 꼴뚝, 꼴뚝, 꼴뚝 따라온다. 뚝뚝거리면서. 아, 저건 누구지? 저거는 구름인가? 문 앞에 있는 거 구름이다. 구름아, 너도 나왔어? 들어가는, 아이고, 우리 조리 봐라. 저, 저렇게 해서 뛰어간다. 아, 나비 저기까지 갔네. 나비야! 나비야! 어디야? 저기 간대. 나비야! 빨리 와. 가면 빨리 와야 돼. 오늘 저녁에 꼭 들어와야 돼. 아니면 점심 때 한번 들어오고.